안녕. 저는 지금 나가야 되는데 화장실 불도 나갔네요. <laughs> 그래서 살짝 어두워요. 일단 먼저 나가야 되니까 씻을게요. 머리는 감았으니까 아까 생략하고 세수부터 바로 할게요. 자, 먼저 클렌징 폼으로 세수를 할 건데요. 오늘도 저에게 협찬이 왔네요. <laughs> 이번에도 스펀지랑 같이 적셔서 한번 씻어볼게요. 피부는 지금 거의 사막이에요, 사막. 그러면 이제 씻어볼게요. 네, 스펀지랑 얼굴을 적셔줬으면 이제 스펀지에다 폼 클렌징을 짜줄게요. 다음으로 비벼서 거품을 내요. 대충 이 정도 거품이 났으면 이제 얼굴에 바로 비벼줄게요. 제가 스펀지를 쓰는 게 더 좋아하는 이유가 뭔가 각질도 제거되는 것 같고 모공 속까지 잘 닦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스펀지로 씻는 걸 더 좋아해요. <laughs> 이제 그러면 씻어줄게요. 이렇게 저는 클렌징 폼으로 세수를 마쳤어요. 근데 보통 이제 클렌징 폼만 하고 화장을 하진 않으니까 빠르게 스킨 한번 발라줄게요. 다음은 메디필 레드 락토 콜라겐 앰플. 이것도 클렌징 폼이랑 같이 받은 제품인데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써볼게요. 오, 이렇게 스포이드에 같이 들어있는 약간 투명한 흰색 <laughs> 투명한 흰색이 뭔 말이야. 투명한 흰색 액체 들어있어요. 이거를 짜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무슨 향이라고 하지? 약간 우유꽃 향기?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바를게요. 다 발랐는데 일단 이 친구, 제가 평소에 앰플을 잘 안 쓰는 이유가 완전 기름기름한 느낌이 강해서 잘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약간 겉에는 산뜻한데 안에는 촉촉함이 느껴지는 그런 앰플이라서 일단 좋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부담스럽게 미끌미끌한 느낌도 아니고 클렌징하고 보습용으로 바르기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이제 항상 선크림을 바릅니다. 저는 선크림도 항상 쓰는 비더마틱. 입술에 바세린 미리 얹어놓고 시작할게요. 다음 이제 컨실러를 발라야 되는데 최근에 제가 빠진 컨실러가 있거든요. 노브랜드 스팟 컨실러 바닐라인데요. 이게 커버력도 괜찮고 밀착력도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제가 잘 쓰고 있어요.
이 컨실러가 좀 마트 컨실러라서 선입견을 가지고 먼저 써봤는데 커버력도 좋고 밀착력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두 개에 또 4,000 얼마인가? 가격도 엄청 싸가지고 발라줄게요. 다크서클 여기 주근깨, 코요, 턱, 여기 제가 술 먹고 넘어져서 멍든 부분, 그다음에 이마 이렇게 해서 깜짝이야. 퍼프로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컨실러를 완료해줬고요. 다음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은 뭐를 쓸까? 제가 통에 파운데이션만 또 이만큼의 세 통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그러면 타투 파운데이션 한번 써볼게요. 제가 샘플이 많아가지고 공병에다가 이렇게 담아 넣었어요. 와, 제발 날 잡아. 와, 피부. 와, 완전 깔끔하게 깔렸어. 뭐야? 이거 잘 안 써서 <laughs> 구석에 박아놨던 건데 이제 맨날 써야겠어. 뭐야 이거. 대박이다. 일단 진정하고 그 다음으로 파우더. 파우더는 항상 쓰는 메이크업 포에버. 얘를 분첩에 묻혀서 발라줄게요. 오, 너무 많이 나왔다. 다음으로 이제 뭘 할 거냐 하면 눈썹을 그려야지. 이거 왜 아직도 말고 있냐? 자, 보시다시피 머리가 약간 보라색? 애쉬 퍼플이라고 해야 되나? 위에는 보라인데 밑에는 애쉬라서 눈썹 어떻게 그려야 할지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예전에 쓰던 제일 밝은 색 브로우 아직 계속 쓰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맨날 쓰는 이니스프리. 오, 오늘 눈썹 마음에 들어. 눈썹이 잘 그려지면 뭔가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laughs> 오, 깨먹을 뻔했다. 근데 입술을 좀 미리 발라놓을까? 살짝만 발라놓을게요. 입술을 안 바르니까 사람이 너무 귀신 같다. 포렌코즈 타투 클레로 벨벳 틴트 11번 누보 컬러입니다. 약간 요즘 빠진 색깔? 제 퍼스널 컬러랑은 안 맞긴 한데 그냥 색깔이 예뻐서 쓰고 있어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피치팜. 열어보시면 제가 한번 떨겨서 캐스터네츠가 됐네요. 피치피치하죠? 먼저 저는 메인 컬러 바르는 브러쉬로 요거 다섯 번째가 상큼 자몽티, 요거를 메인에다 발라줄게요. 약간 보라색으로 염색을 해서 그런지 이런 핑크 계열 은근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내 착각인가?
짠. 이렇게 메인 컬러로 깔아줬어요. 그 다음 요즘 화장 되게 복잡하게 안 해서 아닌가? <laughs> 요 네 번째 컬러 햇살 머금은 피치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게요. 쌍꺼풀 라인 안쪽 살짝 진해진 거 보이시죠? 다음 제일 작은 브러쉬로 브러쉬 빨아야겠다. 요 제일 진한 피치트리 컬러를 아이라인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줄게요. 아이라인 하듯이. 살짝 그렸으면 저는 요거를 삼각존에도 살짝 채워줘요. 원래 삼각존 할 때 이렇게 인중 늘어나는 거 아시죠? 여기 이렇게 일자로 채워줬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진하게 그려줬으면 이제 저는 요즘 바로 뷰러를 해요. 이제 <clears throat> 뷰러를 할 때 굉장히 신중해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의 완성은 역시 속눈썹이죠. 라이터로 지져서 이걸 그대로 눈두덩이에 가져오다 대면 있겠죠? 휴지로 닦아주고 뷰러를 해줄게요. 짠! 반대쪽도 지져서 해줄게요. 와, 완전 잘 올라갔다. 대박. 이렇게 양쪽 뷰러 다 올려줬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마스카라에 굉장히 진심인 타입이라고. <laughs> 세 개를 쓰는데요. 먼저 이걸로 숱을 좀 늘려줄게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01 내추럴. 한 4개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사야지. 해줬으면 그 다음에 두 번째 픽서. 이거는 뭔가 제가 숱이 많아지게 쓰면 얘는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위아래 다 픽서 발랐으면 드디어 마스카라. 에뛰드 래쉬펌 컬 픽스 마스카라 롱앤컬 블랙. 이것도 거의 다 써가네요. 이거 다 쓰면 클리오 한번 써보려고요. 일단 써줄게요. 마스카라 끝이 아니지. 저는 스크류 브러쉬 태운 거 이걸로 불로 지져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진짜 마스카라 끝나요. 아유, 힘들었다. 제 마스카라 때문에 화장이 제일 오래 걸려요. 이제 아이라인을 아주 살짝만 빼줄게요.
요 정도만? 끝에만 살짝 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 정도만 아이라인 빼주고 마무리할게요. 이제 블러셔. 블러셔도 좀 약간 피치피치한 걸 써야 되는데 블러셔 어디 갔지? 왜 안 보여? 블러셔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블러셔 3번 자몽솜사탕 친구 한번 발라줄게요. 블러셔 했으면 이제 쉐딩. 쉐딩은 뭐 항상 쓰는 피아 라스트 블러쉬. 머리를 넘기고 곡선에다가 쉐딩을 팍 쳐줘요. 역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참 힘들어요. 다음 코 쉐딩. 얘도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해보겠습니다. 코도 제작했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보충해서 발라줄게요. 제가 요즘 쓰는 립은 이것도 약간 과즙과즙한데 입생로랑 루즈 볼립대 샤인, 이거 아마 46호? 아, 이거 몇 호였는지 까먹었어. 하도 오래전에 사서. 그 40 몇 호일 거예요. 제가 찾아보고 알려드릴게요. 요거랑 삐아 라스트 베벨 립 틴트 17번 꽃보다 살랑, 요거 두 개를 좀 섞어서 많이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거 안쪽에 삐아 발라서 그라데이션. 아, 한번 찍어내요. 저 촉촉이 립을 그렇게 안 좋아해서. 이렇게 하면 일단 메이크업은 완성이에요. 머리까지 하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도 대충 피고 왔으면 끝이에요. 맨날 벽돌벽돌하게 다니고 <laughs> 맨날 채도 낮은 거 바르고 그랬었는데 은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머리색 때문인가? 그럼 이제 옷 갈아입고 저는 나가보겠습니다. 안녕!